네, 오늘은 가톨릭 회관에 나와 있어요. 어, 오늘은 우리 홍보국에서 뭔가 재밌는 거를 하는 것 같아서 네, 영상을 공부를 해보자고 홍보 담당하시는 아, 형제 자매님들을 위한 교육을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가봅시다. 안녕하십니까. 네. 아, 영상을 일 분짜리 몇 개를 해야 된다 그래갖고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벌써 상당히 여러분들이 들으려고 와 있네요. 네. 볼게요.
이곳은 신입목사 교육이 한창인 방배동 성당 대성실입니다.
벌써 지금 보니까 어, 첫 번째 시간에 우리 신희석 피디가 성당 유튜버가 되어보자 라고 이렇게 해서 강도 있고, 유튜브 시대고, 예, 무엇을 찍어볼까 했는데 우리 신부님 강론한 모습을 갖다 핸드폰으로 찍으라고 지금.
전단원이 모두 목사 교육에 참여하여 더욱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숙련된 교육부장의 지도 아래 단원들은 목사에 대해 한층 더 깊이 있게 알게 되었고 더욱더 경건하고 바른 자세로 믿음 앞에 목사로 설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야, 세상에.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네. 아니, 어떻게 그 개인 채널을 벌써 내가 구독했는데 아직 영상이 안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아, 그게 생각이 많아져가지고 어줍지 않게 가톨릭 콘텐츠를 하자니.
네. 아. <laughs> 하여튼 오늘 또 성당 유튜버들 좋아하는 그 강의 들어와 사실.
맞아요.
신피디님 강의 들어왔어요, 저는.
아, 진짜요?
어.
아, 신부님 또 그렇게 부담을 주시면 제가 매우 잘해야 될 것 같잖아요.
사실 그 사실 아, 잘 하실 거잖아. 나 편집, 편집이야. 나는 뭐 베가스 돌리고 있는데 뭐.
에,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네, 화이팅입니다.
네, 유쾌하게, 유쾌하게 잘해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그럼 오늘 행사를 마련하신 홍보위원회 부위원장 허영엽 신부님을 앞으로 모시고 오늘 강의가 도대체 어떤 건지 모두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토요일 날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어, 오늘 이 강의를 하게 된 이유와 또 앞으로 또 저희들 계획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이렇게 시작은 하지만 계속적으로 이런 교육 프로그램이라든지 혹은 여러분들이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 그래서 본당에서도 많이 이렇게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에, 그 부분을 장을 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 굿뉴스에서도 지금 많이 개혁을 하고 있고요. 또 앞으로 어, 저희들 이렇게 변화하는 데 있어서 우리 본당도 함께 발맞추어서 해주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또 앞으로도 많이 지지해 주시고 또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첫 번째 강의를 맡은 가톨릭 평화방송 뉴미디어 전략팀의 신의석 다니엘 피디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첫 강의 가볍습니다. 그냥 마음을 편안하게 먹으시고 어, 필기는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제가 무슨 말을 하느냐, 저 청년이 도대체 어떤 말을 하기 위해서 허영엽 마티아 신부님의 다음 타자로 나오는 영광을 맡게 되었나, 그 지점을 그냥 명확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의 강의 제목은 간단합니다. 성당 유튜버가 되어보자 인데요. 위를 봐요, 갑자기. 네, 이런 연출, 고전적인 연출이지만 아주 훌륭합니다. 브라보. 그러고 나서 끝났습니다. 이 영상 삼 분 삼십 초밖에 안 됩니다. 이러고 끝나요. 자, 이 영상이 여러분, 이거 말고 <laughs> 방금 전 영상 있잖아요. 방금 전 영상이 view가 몇 view가 나왔을까요? 맞추시면 커피 쿠폰 드립니다. 몇 view? 모르시겠죠? 그럼 감을 잡으시기 위해서 이거 첫 번째 건 제가 알려드릴게요. 오만 view가 넘었습니다. 오만 view. 저거 별거 아닌 것 같죠? 여러분 그냥 찍었죠? 올렸어요? 오만 명이 봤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조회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송, 아까 보셨죠? 특송의 효과는 대단합니다. 성가대 유튜버들 진짜 잘 됩니다. 올리시면 오천 나와요. 그리고 특별한 성당 행사가 있으면 찍으세요. 그래서 올리시면 되고요. 성당 김장, 음식 나눔, 바자회 있으면 찍어서 올려보세요.
어, 갑자기 여기 가톨릭 회관 지하에 있는 서브웨이가 생각나가지고 얘를 한번 불러와 봤습니다. 불러오게 되면 여기 밑에 보시면 아까는 미디어로 불러오고 또 미디어로 불러오면 영상의 옆에 가서 영상이 위치가 되는데, 이번에는 이 영상 밑에 레이어로 영상이 얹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 영상 불러온 거는 크기도 자동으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보시면은 크기도 자동으로 조절이 되시고요. 위에 요거를 한번 눌러보시면 이렇게 회전도 가능하십니다.